GTD 209기 남자기가 8월 24일 주일부터 27일 수요일까지 빅베어 파인크러스트에서 열립니다. Peacemaker를 주제로 3박 4일 동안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하게 될 이번 TD에 성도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예배 후 본당 로비에 마련된 부스에서 등록을 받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중고등부 여름 수련회가 7월 31일부터 8월 3일까지 캠프 시다 크레스트에서 열립니다. 등록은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학부 수련회가 7월 18일부터 21일까지 산티아고 리트리센터에서 있습니다. 참석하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 중보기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은혜 한국학교 가을학기 학생을 모집합니다. 한글과 예체능, 오케스트라 등 다양한 과목과 프로그램들이 준비됩니다. 등록은 7월 26일 토요일, 27일 주일 미라클센터 한국학교 사무실에서 받습니다. 많은 등록 바랍니다. 전도폭발 74기가 7월 21일부터 12주 동안 진행됩니다. 전도폭발은 시니어, 클래식, 영어, Spanish, 중국어, teens, kids로 연령대와 다양한 언어로 나누어 훈련이 진행됩니다. 전도폭발 훈련을 통하여 가장 효율적인 전도 방법을 배울 뿐 아니라 숙달된 훈련자들과의 전도 실습을 통해 준비된 주님의 전도자로 거듭나시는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등록은 본당 로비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번 Worship Conference는 금요일, 토요일, 그리고 주일 4부까지 비전센터에서 특별 찬양 집회로 드려집니다. 이 찬양 집회는 모든 성도님께 열려 있습니다. 토요일 주간 세션은 사전 등록자에 한해 참석 가능하며 점심과 저녁 식사, 아이 care가 제공됩니다. 각 그룹 예배 인도자와 찬양팀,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의 참여를 환영합니다.
성경 통독국에서는 7월 26일 토요일 신약 전체를 일독하는 신약 통독을 합니다. 최고의 통독 강사님들의 귀에 쏙쏙 들어오는 신약 통독과 함께 식사와 간식 그리고 음료가 제공됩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 여러분들 모두를 초대합니다. 매주일 본당 로비 중앙에 설치된 성경 통독 부스에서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 한여름 성령 집회가 8월 7일 목요일부터 10일 주일까지 비전센터 본당에서 열립니다. 서울 원천교회 담임 문강원 목사님을 모시고 열리는 이번 부흥성회는 다시 일어서게 하시는 하나님을 주제로 귀한 말씀 축제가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기도로 준비해 주시고 집회에 모두 참석하셔서 무더운 이 여름을 말씀으로 이겨내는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한 교육부 집회도 함께 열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 주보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